여기는 복층 오피스텔 배곧 신도시 로얄 구 차 일 점 오 룸입니다. 복층이라 개방감은 넓은데 사실 저 위에 복층을 갈 일이 없어요. 그리고 겨울에는 좀 춥고 지금 방향이 북향이라 해도 안 들어오고, 음, 불 끄면 사실 이 부분이 많이 어두워요. 여기는 북향 배곧 신도시 북향입니다. 저기 호반 서밋 보이고 호반 뭐 이 차, 한신, 호반 삼 차 이렇게 보이고요. 자, 이제 오피스텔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오피스텔에 한 십 년 정도 살았던 것 같아요. 이쪽 저쪽 돌아다니면서. 제일 먼저는 이제 부천 신중동역 있죠. 거기에 대우 마이빌 투 이십사 평형, 예. 방 하나 있고 거실 있고 복층 있고 창이 엄청 넓었어요. 거기 살았을 때는 이제 처음 오피스텔을 산 거였는데 아주 만족했죠. 주차 편하고 내려오면 커피 바로 먹을 수 있고 먹을 데 많고 먹자골목 앞이니까, 음, 그런 점은 정말 장점이더라고요. 그리고 삶이, 어, 살아보니 또 편했어요. 근데 단점은 전면이 다 유리여서 복층에다가 여름에 문만 열고 들어오면 아, 막 숨이 막힐 정도로 엄청 더웠던 기억이 납니다. 겨울에는 또 춥고. 복층의 단점이 그거예요. 개방감은 있지만 짐도 많이 놓고, 아, 아늑한 맛이 없어요. 예. 그리고 난 다음에 갔던 게 또 거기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대림 아크로텔이라고, 거기 또 이제 신중동역 먹자골목 쪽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단층이에요. 단, 단 이제 조금 작죠, 평수가. 아, 평수가 좀 작지만 바로 뭐 먹자골목 맨날 사람들 북적북적하고 뭐 분위기 나쁘지 않더라고요. 일단 view도 좋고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거기서도 한 또 이 년 잘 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갔던 게 신중동역 롯데백화점 바로 앞에 있는 부천 헤리움 메트로타워가 그때 입주를 했어요. 입주 첫 시기 때 거기에 또 한 일 년 정도 살았고요. 그 다음에 수원으로 가서 수원 로얄팰리스 이 차 호매실, 네, 거기에 또 한 일 년 정도 살고, 그 다음에 여기 배곧신도시로 와서 로얄팰리스 구 차 이렇게 살았고, 또 에토스도 이렇게 살게 됐네요. 이 오피스텔의 장점은 사실 주차하기가 정말 편하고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는 먹을거리가 주변에 바로 있다는 게 장점이고, 뭐 아파트를 살면 좋긴 하지만 이 혼자 살면서 굳이 아파트에 경제력이 여건이 괜찮아서 뭐 살 수도 있지만 뭐 개인 취향 따라 틀리겠어요. 근데 사실 굳이 집이 넓을 필요도 없고, 네, 혼자 한 십 년 가까이 살다 보니까 오피스텔만큼 편한 데가 없더라고요. 요즘 오피스텔 뭐 매매하신 분들 참 속상해 하시는데 저도 오피스텔을 하나 갖고 있는 것 때문에 속이 터집니다. 그렇지만 사실 매매로는 조금 불리하지만 매매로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지만 혼자 살기에는 나쁘지 않다는 거. 오피스텔의 삶의 만족도는 괜찮습니다. 단 복층은 제가 복층을 한 오 년 가까이 살아봤는데 아, 개방감은 좋지만 사실 아늑한 맛이 없고 복층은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기왕이면 좀 좁더라도 단층이 좀 더 만족도가 뛰어나고 집에 들어갔을 때 좀 아늑한 맛이 더 있는 것 같아요. 오피스텔을 많이 살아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남겨봅니다. 자, 여기는 로얄 팰리스 구 차고요. 북향이에요, 북향. 바로 앞에 아비뉴프랑 퍼플동, 뭐 이렇게 레드동, 블루동 뭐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동이 있습니다. 아비뉴프랑 저기 베니스 스퀘어도 보이고, 음, 이 배곧 신도시가 참 이 없는 체인점이 없어요. 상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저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. 아파트는 에스케이 뷰가 있죠. 저기가 시범단지예요. 참 아파트 잘 지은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저는 저 에스케이 뷰를 볼 때마다 방충망이 검은색, 네, 검은색으로 다 베란다 쪽이 이렇게 마감되어 있는 게 어, 고급스럽더라고요. 외벽하고 색깔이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호반 서밋도 보면 방충망이 흰색이에요. 앞에 이렇게 베란다 난간대도 흰색이고, 이거보다 앞에 블랙으로 다 마감되어 있는 게, 어, 블랙 계열로, 어, 마감되어 있는 게 아주 깔끔하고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 다음에 호반 일 차, 호반 이 차, 한신 더휴, 호반 삼 차가 이렇게 있고, 저 뒤편으로 중흥 S클래스, 뭐 이지더원 일 차, 뭐 임대아파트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있고, 또 이 뒤편으로 남향 쪽으로 예, 이 지금 있는 위치에서 뒤편입니다. 저기 옆에 배곧 생명공원 있고, 저 왼쪽으로 이제 이 뒤편에 보면 한라비발디 일 차, 이 차, 삼 차, 이지더원 이 차가 있고요. 여기 배곧 신도시가 원래 이게 뻘밭이었어요. 뻘밭. 여기가 이제 매립지였어요. 매립지로 한화에서 뭐 화약 폭약장으로 이렇게 썼던 도시를 신도시로 거의 뭐 한 오, 육 년 만에 이렇게 멋진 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. 네, 매립지여서 아무것도 없던 땅에 빠른 속도로 신도시가 형성이 됐고요. 여기 또 특이한 건 이제 오피스텔 이야기니까, 오피스텔이 저기 로얄팰리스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유오엔시티, 논현 퀸즈 파크빌, 두손 지엘타워, 또 이 옆으로는 헤리움 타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여기 또 옆에 로얄팰리스 오 차, 육 차, 칠 차, 팔 차, 여기는 로얄팰리스 구 차고요. 그 다음에 헤이든, 에토스 뭐 이렇게 해서 한 칠천 세대가 있습니다. 칠천 세대. 오피스텔이 어마어마하죠. 처음에는 정말 빈 데가 엄청 많았답니다. 이 아파트도 입주 다 되기 전에 오피스텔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. 서울대 시흥 캠퍼스를 보고 이렇게 적겠죠. 근데 뭐 서울대 시흥 캠퍼스는 지지부진한 상황이고, 어쨌든 먹을 데 많고 체인점이 이 동네에는 없는 데가 없습니다. 없는 데가. 상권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음, 살기 나쁘지 않습니다. 단 단점이라면 오이도, 오이도역까지 걸어서 가기에는 힘들다는 거. 오이도역은 저쪽 이쪽으로 저 멀리 한 삼 킬로미터인가요? 이 킬로미터인가요? 저쪽에 보입니다. 음, 지하철이 바로 앞에 없다는 게 단점이면 이긴 하지만 그 view가 또 기가 막히죠. 석양이. 혼자 살기는 정말 좋습니다. 오피스텔. 아, 그래도 어쨌든 뭐 이렇건 저렇건 간에 복층에서 한 삼 년 정도 잘 살았네요. 음, 여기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긴 하지만 이게 북향입니다. 북향. 북향이라 해가 아침에 잠깐 들어오고 말아요. 아, 그게 조금 아쉽고, 방문이 있어서 좋기는 한데, 음, 어쨌든 단층이, 어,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피스텔은 그냥 무난하게 단층이 최고입니다. 한 십 년 동안 오피스텔에서 살아온 일 인으로서 단층이냐 복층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고요. 가급적이면 단층이 겨울이 더 길잖아요. 음. 그리고 에어컨도 틀었을 때 복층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시원한 느낌이 덜 들어요. 예, 확실히 열기가 층인, 층고가 높다 보니까 덥고 춥고 이런 부분에서 장점은 역시 아파트처럼 단층이라는 거. 삶의 만족도는 아주 좋습니다. 오피스텔이라는 게. 아, 오피스텔 살기 좋습니다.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된 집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. 일단 주차가 너무 편하고 이동거리가 짧게 커피도 가까이서 마시고 밥도 가까이서 즐길 수 있으니까요.
굳이 뭐 넓은 집에 살 필요도 없고, 음, 집만 넓으면 혼자 살 때 약간 외롭습니다. 좀 휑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, 예전에 제가 이제 빌라 살 때, 부천에 살 때예요. 그때 방 세 개짜리 엄청 그 넓은 평형이었죠. 그것도 한 삼십육 평형 빌라라고 해서 거실도 엄청 넓고, 거기에 한 일 년 동안 혼자 산 적이 있었는데, 아, 정말 집에 들어가기가 싫더라고요. 아, 휑하니 쓰는 건 방 하나인데 주방도 뭐 넓을 필요도 없고, 뭐 집에서 잘 해먹지도 않거니, 않지만 아무튼 집에 들어가기가 엄청 싫더라고요. 그래서 바깥에서 돌아다니는 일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돈을 더 써요. 그런 또 단점이 있더라고요. 그냥 혼자 살기엔 아늑하고, 예, 포근한 원룸형 일 점 오 룸이면 더 좋고요. 단층형 오피스텔을 적극 추천합니다. 일단 차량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아주 주차하기가 아주 편하죠. 오피스텔에 한 십 년 차 살아보고 주저리 주저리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남겨봅니다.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된 주거 형태입니다. 괜찮습니다. 오피스텔 사시는 분 화이팅입니다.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제가 오피스텔에 거의 이제 십 년 차 살다 보니까 한 오 년 차 살 때부터 그 월세 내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오피스텔을 구매를 했는데, 아, 정말 지금은 후회 막심입니다. 후회 막심. 물론 임대사업자를 내면 취등록세 할인도 되긴 하지만 뭐 정상적일 땐 취등록세만 거의 뭐 천만 원 돈 되죠. 예. 오피스텔을 사실 때는, 음, 매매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예. 어차피 자동차와 똑같이 오피스텔이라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감가될 확률이 높고, 오르는 지역들은 극히 일부분이겠죠. 강남이나 뭐 정말 역세권이나 이런 데나 오를까. 보통 대부분 오피스텔들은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매매를 그렇게 해서 자산가치를 이렇게 올릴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. 그냥 월세로 사는 게, 물론 이제 저 여유가 돼서 전세로 사는 게 가장 좋고, 월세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차라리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하나 사서 아파트 산 건 전세 두고, 뭐 그게 아주 베스트고요. 음, 오피스텔은 그냥 월세로 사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. 소유하면 또 주택수로 인정이 돼 갖고 일 가구 이 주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런 부분 때문에 아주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아무튼 오피스텔은 불합리한 정책이 너무 많아요. 예. 취득할 때는 어? 업무용으로 본다고 하고 하면서 건축법을 따르고, 소유하거나 팔 때는 또 주택으로 또 간주해서 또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이 되니 참 안 좋은 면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매에 소유하는 건 그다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음, 그냥 월세로 살기에는 삶의 만족도 혼자 살기에는 아주 괜찮지만 소유는 그렇게 장점이 없는 것 같아요. 음, 돈 많이 버셔서 저기에 있는 저런 호반 서밋, 예, 저런 아파트를 사야죠. 예, 소유는 저런 아파트를 소유하는 겁니다. 여기 이렇게 보이는 이 호반 서밋이 여기가 저쪽 편에 바다 보이는 데는 분양가가 이게 한 사억 정도 좀 안 됐던 것 같은데, 아, 재작년인가 한 십억까지 갔었습니다. 저 바다뷰는. 지금은 좀 떨어져서 육, 칠억 정도 하는데, 야, 정말 아파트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물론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알 수가 없죠. 하지만 오피스텔은 소유하는 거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오피스텔은 살긴 좋지만 소유는 아니라는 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럼 배곧신도시에서 오피스텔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마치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안타위의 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